어때요?
와,
어때요? 좋지?
마늘 잘 자랐어. 진짜 말도 못하게 많이 올라왔어 이게. 아주 그냥 실가닥같이 그냥 포로치. 포로타 포로타.
아, 열받아. 왜 자기는 안 밟는 거야? 짜증나게? 나만 혼자 다 밟는 거야 지금?
예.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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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아, 숨차.
자, 안녕하세요, 솔림 농원입니다. 자, 지금요 제가 뭐를 하고 있는 거냐면요, 마늘밭 다지기 운동. 마늘밭을요 다지고 있습니다. 자, 왜 마늘밭을 다지고 있냐면은요, 지금 주아가 심어져 있는 곳인데요, 비닐도 깔지 않고 그냥 여기다가 그냥 냅다 들다 벗습니다.
땀났어? 아, 더워.
자, 자기야 이쪽으로 와서 봐봐. 자, 일단요, 오늘 시간에는 비닐을 어떻게 벗기고 언제 벗기고 지금 또 이거를 왜 마늘밭을 밟고 있는지, 그리고 또 이제 마늘을 벗기고 나서 뭐 무슨 약을 줘야 되고 어떻게 관리해야 마늘을 크고 병도 안 나고 저장성도 오래 가도록 해야 하는지 한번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어우.
자, 일단 저희가 마늘이 쭉 마늘종이 올라오면은 꽃이 피고 거기에 꽃이 쫙 피기 시작하면 거기 매달리는 게 있잖아요. 주화를 갖다가 쫙 심은 곳인데요. 야, 원래는 비닐이 그 구멍 속에다 넣을까 아니면은 어떻게 할까 해다가요,
줄뿌림 하다가.
그냥 줄뿌림으로 해. 아니지, 맨 처음에는 줄뿌림으로 하려다가 야, 이거 한도 끝도 없이 시간이 너무 많이 갈 것 같아 가지고요, 제가 흙뿌림 했어요.
줄뿌림도 했지.
막 그냥 대충 뿌린 다음에 관리기가 다 싹 덮었는데요, 나 진짜 살다 살다 너무너무너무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자, 왜냐면은 봐봐, 여기 이쪽으로 와서 보여주지 그나마 잘 보여.
뭐가 깜짝 놀래? 그래요?
그래.
아, 더워. 아, 숨차. 아.
자, 여기는요 딱 보면은 와, 이게 화면상으로는 안 보여요.
아이고, 아이고.
근데 여기서 이렇게 딱 보잖아, 이렇게. 야, 진짜 거짓말 아니고 잔디밭에 잔디가 쫙 올라오는 것처럼 말도 못하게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번 이렇게 비춰줘봐, 이렇게 비스듬하게. 이게 화면상으로는 잘 안 보일 거야.
예? 안 보여? 안 보여, 허해서.
잘 안 보이는데요.
지금 몇 가래자에 보이지.
아,
야, 가까이 이런 거 조금씩 보여줘.
그렇지.
그럼 되지.
전체적으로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진짜 말도 못하게 많이 올라왔어요, 이게. 아주 그냥 실가닥같이 그냥 포로치. 포로타 포로타. 포렇게 올라온 게요, 다 주화가 올라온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제가 여기를 왜 이렇게 밟고 있냐면은요, 보면은 봐봐, 여기 이런 주화 있잖아. 주화
뜬 거.
진짜 충분히 깊숙이 심어줬는데 겨울에 땅이 얼었다 녹았다 얼었다 녹았다 그러면서요, 이게 주화가 겉으로 나온 게 많아요.
다 나왔네.
그래가지고 이걸 갖다가 속으로 못 넣어주니까 그냥 이렇게 눌러가지고 딱 다져주는 겁니다. 자, 다져주는 중이고요. 자, 이게 주화가 말도 못하게 올라왔는데요. 야, 마늘 주화 어마어마하게 올라왔다. 왜? 여기서 방치로 하면 안 돼요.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풀발아 억제제도 이제 좀 이따가 뿌릴 겁니다. 그러면 풀발아 억제제를 어떤 거를 뿌려야 되고, 또 정상적으로 비닐 타공 속에다가 심은 그 저기 있잖아, 마늘, 그걸 갖다가 부직포를 벗겨주고 거기에다가는 또 이제 또 어떤 제초제를 써야 되는지, 또 어떤 뭐 살충제, 살균제 그런 걸 써야 되는지요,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걸 주화는 이렇게 주화가 얼었다 녹았다 해서 떠가지고 일단 한번 발로 밟아서 다져주는 겁니다. 그래야 쭉 올라왔던 주화가 땅속으로는 안 박혀도 일단 땅에는 딱 밀착되겠죠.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일단 발로 한번
자기는 나보다 몸무게가 좀 더 나간다고 쑥쑥 들어가네.
쑥쑥 들어가.
나는 아무리 달려다녀도 안 들어가네.
설마 아까 똥도 놓고 왔는데 크게 쑥쑥 들어가 몸무게가 줄었는데?
그래도 나보다 무겁잖아.
아, 똥마야. 자, 일단 주화는요, 진짜 잔디밭에 잔디가 올라오는 것처럼 말도 못하게 올라왔고요.
그냥 똥소리요.
잠시 후에 여기 풀발아 억제제 뿌릴 겁니다. 근데 아무거나 뿌리면 안 돼요. 일단 잠시 후에 보여드리기로 하고, 저기 부직포 갖다 덮어놓은 데로 한번 가보자. 자, 여기는요 부직포로 덮었습니다. 자, 저기 주화도 원래 부직포를 덮으려고 그랬는데 난로 만들었냐고 정신이 쏙 빠져가지고 차마 부직포를 안 덮어줬는데요. 야, 부직포를 안 덮어주지 않은데도 주화가 얼어 죽지 않고 진짜 뿌린 대로 다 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주화를 비닐 속에다가 심고, 또 2년생 주화도 심고, 또 여기 있잖아, 마늘도 심은 곳입니다. 저기 무슨 마늘이었죠? 홍산마늘.
홍삼을
자, 과연 어떻게 됐는지.
벌써 까봤네.
자, 원래는 뭐지 여보? 경기도 화성 쪽 그쪽에는요 2월 말 정도 되면 부직포를 싹 벗겨줍니다. 근데 내일 모레인가 하고 그 며칠 있다가 영하 5도, 그 다음날은 영하 6도까지 떨어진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아, 지금 딱 벗길까 해다가요, 영하 5도, 영하 밤기온 영하 6도 그거 지나면 바로 벗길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야, 빨리 햇빛을 보게 해주고 싶다 라고 딱 벗겼잖아요. 그래서 재수없게 저온장애를 입으면은 며칠 늦어집니다. 생리장애. 그래서 약간 벗기고 나서 버벅될 수가 있으니까 영하 5도 6도 떨어지고 그 다음에 바로 벗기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벗기려다가 안 벗길 거예요. 일단 보여드리기만 하고. 자,
응. 어때요?
와,
어때요? 좋지?
마늘 잘 자랐어.
잘 자랐지?
역시 내가 한눈 파는 사이에 여보가 진짜 열심히 잘해줘서 그런지 마늘이 아주 쌩쌩하고, 어?
아, 덮어져서 그렇지, 내가 혼자. 내가 혼자 덮어져서 그렇지.
자, 이렇게 마늘이 아주 파릇파릇 올라왔고요. 자, 저기 여기는 이제 씨마늘로 심은데 여기는 2년생 1.
좋네. 파릇파릇. 아이고, 나오긴 나왔네. 나오긴 나왔어.
자, 여기는요 주화로 다 심은 거고요.
저건 1년생인가 보다.
여기는 1년생, 2년생 주화.
2년생. 아, 2년생이지.
그러니까 도화로 심은 곳입니다.
도화.
생각 같아서는 확 벗겨 버리고 싶은데 진짜 날씨가 너무 추워져서 조금 그렇고요.
안 돼. 야, 진짜 마늘 잘 됐는데? 다른 집은 누렇던데?
마늘 잘 됐어. 자, 그렇지.
우리 거는 다 파랗지?
자, 이게요, 제가 진짜 거짓말 아니고요, 진짜 코피 터져가면서, 머리 얻어 터져가면서요, 저기 기술센터에 있는 형님한테 제대로 이렇게 공부를 했어. 나 그때 진짜 머리 진짜 쥐날 뻔했어.
저 머리 터진 게 그게?
그리고 야, 그냥 종아리도 맑게 못 알아듣는다고 몇 대 얻어 터졌어.
머리가 지나.
자, 그렇게 <laughs> 힘들게 배운 정보를 갖다가요, 올해는 제대로 한번 또 영상을 찍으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마늘은 이제 아까 제가 말했잖아요. 진짜 너무 추울 때 벗기면은 저온장애를 입어서 생리장애를 입잖아요. 그러면은 늦게 벗긴 것만 못하기 때문에 빨리 벗기고 싶어도 조금만 참았다가 영하 5도 6도 밑으로 이제 더 이상 안 떨어진다. 그러면 그 지나고 나서 바로 뭐지요? 부직포나 그런 거 벗겨주시면 되고요. 또 이제 벗겨주자마자 또 줘야 되는 뭐 살충제가 있어요. 뭐 고자리 파리약, 그 다음에 흑성 썩음 균핵병약, 살균제, 살충제 그런 걸 딱 뿌려주고요. 또 뭐를 주냐면은 또 요소와 황산가리 그런 것도 줘야 되고, 또 요소 질소질이 들어간 거는 뭐 3월달이 안에 다 끝나야 되고 4월달 이후에는 주지 말아야 된다, 그런 것도 있고, 또 비료도 잘못 주면은요 벌마늘이 생겨요. 요소 비료 같은 거 질소질 들어간 거 잘못 주면 왜 계속 앞으로 성장 질소질이 웃자라잖아. 그래서 2차 성장도 하고 그래갖고 벌마늘이 생기고, 그거를 거름을 언제까지 줘야 되고 또 어느 시기에 뭐를 줘야 되고 막 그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마늘은 파랗잖아요 지금. 그죠? 뭐 파랗잖아.
파래.
그럼 살균제를 잘 줘야 저장성이 길어집니다. 왜?
왜? 당연히 그지.
나한테 묻는 거? 몰라.
그게 아씨.
올해 마늘 처음 심어봤어.
그래 마늘은 처음 심어봤는데, 어? 내가 아까 그랬잖아. 제대로 된 그 형님한테, 그 기술센터 형님한테 얻어 터져가면서 구사리 먹어가면서 배워왔다고. 자, 이제 요소 질소질은 언제까지 줘야 되고, 이 마늘을 저장을 오래가게, 저장성이 오래가게 하려면은 어떤 살균제를 언제까지 어떻게 줘야 되는지 뭐 그런 거를 이제 차차 순차적으로 찍을 겁니다. 자, 요거는 가만있어 보자.
줄 게 너무 많네.
마늘을 어?
줄 게 많어.
줄 게 많어. 이 부직포는 언제 벗길 거냐면은 지금 어딨어? 날씨가 여기는요, 3월 1일, 3월 1일 날 영하 5도, 밤기온, 낮기온 영하 2도, 그리고 토요일 날 영하 6도, 낮기온 영상 6도, 그리고 일요일 날부터는 이제 0도, 밤기온이 0도, 1도, 6도, 0도 그렇게 떨어지니까요. 얘를 3월 2일 날 영하 6도까지 떨어지고 그 낮에 쫙 부직포를 벗겨내고 토양 살충제며 뭐 살균제며 이제 줄 것입니다. 자, 그거는 이제 비료나 살충제, 살균제 그거는요, 이거 부직포 벗겨내면 주기로 하겠습니다. 자, 지금
더워.
어? 야, 너무 흐뭇해지, 마늘 잘 돼서.
응. 아이씨, 두꺼운 걸 씌워서 그런가?
어?
이거 두꺼워, 부직포.
어우, 몰라.
내가 두꺼운 거 갖다 씌웠어.
야, 자기야, 주화도 다 잘 나오고, 어?
얘는 뭐 안 나온 건 안 나왔네.
야, 2년생 도화도 되게 굵고, 그지, 여보?
그런데?
야, 되게 굵게 나왔어, 여보.
응. 어.
그때 거기 가서 봤을 때는 도화도 그냥 어서 그냥 실뿌리만 했잖아. 도화도 이거 2년생짜리도. 근데, 올해는요, 아주 농사가 잘 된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 자리가 옛날에 똥을 갖다 이빠이 그냥 더럽게 많이 뿌리고요. 콩 심었는데 콩이 다 타 죽었어요. 그 자리인데 1년이 지나고 나서 마늘을 심으니까 마늘이 미쳐버리게 잘 된 것 같아요. 뭐, 그지? 자, 그리고 요거는 다시 덮어주겠습니다. 자, 덮어주고. 자, 여기는요, 주화는, 일단, 비닐 멀칭을 안 했기 때문에 일단 얼었다 녹았다 얼었다 녹았다 하는 주화를 밟아주고요. 제가 여기 풀발화 억제제를 갖고 왔습니다. 그거는 일단 다 밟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요. 주화가 뜬 주화를 바닥에 쫙 밀착이 되도록 쫙 한 번씩 다 눌러줬습니다. 아, 힘들어 죽겠어요. 아, 일단 뜬 마늘을 주화를 갖다 이렇게 밟아줬으니까요. 또 여기에 제가 멀칭을 안 했어요. 그래가지고 풀이 잘못되면 큰일 납니다. 제초제 종류도 되게 많아요. 이 마늘이 올라오고 나서 마늘을 빼고 죽이는 제초제 그거 있고요. 풀이 올라오지 않았을 때, 풀이 발화가 되지 않았을 때 풀 발화 억제제를 뿌려가지고 풀이 발화가 되지 않게 하는 제초제, 자, 그런 게 있는데요. 자, 여기에다가는 풀이 올라오고 나서 마늘만 안 죽고 다른 풀들은 죽이는 약을 줘도 되는데, 풀을 최대한, 그것도 못 믿어요. 최대한 올라오지 않게, 발화가 되지 않게 하는 풀발화 억제제 먼저 뿌리겠습니다. 자, 일로 와봐. 자, 지금까지요, 뜬 주화를 땅에 탁탁탁탁 붙게 밟아줬잖아요. 그리고 이제 저는 지금 이걸 뿌리려고 합니다. 이거는 풀이 올라오지 않았을 때 하는 풀 발화 억제제입니다. 자, 풀 발화 억제제도 뭐 라쏘, 알라, 또 뭐뭐 뭐뭐 이렇게 있고요. 종류가 많습니다. 근데 농진청 자료에 있는 마늘에는 피해가 전혀 가지 않는 풀발화 억제제가요, 이 스톰프입니다. 스톰프. 그래갖고 이제 저는 스톰프의 종류는 이 잎제, 자, 이런 거 잎제 살포기에다 놓고 이제 뿌리는 게 있고요. 자, 이렇게 유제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날씨가 계속 좋다 할 때 이 잎제를 뿌리게 되면은 잘 녹아서 이게 표면에 싹 코팅이 돼야 되는데 비 오기 전에 뿌리는 거고요. 요거는 날씨가 그냥 계속 좋을 때 그 약통에 타가지고 표면을 싹 코팅을 해주는 겁니다. 자, 이제 지금은 뭐 서리도 오고 뭐 내일인가 모레인가 또 비도 온다고 하니까요. 사용하기 좋게 이 스톰프를 뿌려가지고 여기에서 잡풀이 올라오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보니까 정말 파란데? 많은데?
새파랗게 봐봐. 여기서도 보이나 봐봐. 새파랗게 되게 많이 나왔어.
안 보일까? 약간 푸른빛이 도네.
그지?
이렇게 이렇게.
자, 오늘은요, 마늘 땅을 다졌으니까 여기서 풀이 확 올라오면 진짜 어떻게 잘못하면 환장해요, 환장해. 이게 풀이 올라오고 나서 뿌리는 뭐 마늘만 빼고 죽이는 그 제초제가 있다고 해도요, 다 못 믿어요. 그런 거 싹 죽이려면 또 약을 또 독하게 해야 되고, 또 독하게 하다 보면 또 마늘에 피해가 갈 수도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풀을 조금이라도 올라오지 않게 최대한 안 올라오게 하려면요, 이 스탐프, 자, 스톰프, 자, 요걸 가지고 여기에다가 어서 풀이 올라오지.
적당히 부어. 또 거기다 들이붓지 말고. 아, 냄새.
자, 저는 땅도 축축하고 또 이제 비도 온다고 하니까요, 이 잎제를 한번 뿌릴 거고요. 자, 여기에 토양 살충제 및 살균제 뭐 그런 거는요, 여기 부직포를 벗기고 나서 한꺼번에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안 나와?
나가는 건지 안 나가는 건지 모르겠어.
소리는 들리는디.
자, 여기에요. 주화 한 2만 개를 심어놨는데요. 거기에 풀이 나면 큰일 나잖아요. 그래서 풀이 올라오지 않도록 풀 발화 억제제를 뿌렸고, 3월 2일 정도 이제 날씨가 약간 따뜻해지기 시작하면은요, 부직포를 싹 벗겨서 이제 살충제는 또 어떤 걸 줘야 되고, 살균제는 또 어떤 걸 줘야 되고, 그 이후에 살충제는 또 살균제는 어떤 걸 줘야 되고, 또
목 미갔다.
어?
줄로 목 미갔어.
아, 그리고 또 이제 비료 같은 것도, 추비 같은 것도 어떻게 줘야 되는지 영상을 또 순차적으로 찍겠습니다.
짧은 목.
일 많이 했다.
저 추워 죽겠는데 되게 버벅댔었네.
어?
아니요. 에이.